좋아요, 구독 눌러줘요 해봐. 안녕하세요. 육아나TV의 임지수입니다. 까치까치 설날은 다들 명절 준비 잘 하고 계신가요? 저랑 리니는 여행을 가게 됐습니다. 어머님이랑 아버님이랑 모시고 대가족이서 여행을 간답니다. 잘 다녀올게요. 화이팅! 오늘은 퇴근 후에 바로 키카로 육아 출근을 했습니다. 이렇게 장난감이 많은 공간에 왔는데요. 어린이가 엄청 좋아해요. 오늘 들려드릴 정책 이야기 집에 가서 깨끗이 씻고 좀 다시 <laughs> 카메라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. 안녕! 정말 하루에도 수십 번씩 아이고 힘들어 라는 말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. 많은 엄마들이 그러겠죠? 저만 그러는 건 아니겠죠? 그래서 오늘은 아빠 육아휴직 보너스 쉬야 있어요? 좀 따뜻하네? 이 같은 자녀에게 순차적으로 육아휴직을 사용할 경우에 두 번째 이용하는 사람의 육아휴직 3개월 급여를 통상임금의 할 말이 많아? 통상임금의 100%로 상향해서 지급하는 제도가 바로 이 제도입니다. 진짜 좋죠. 일단 상향이라는 말 자체가 가슴을 뛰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아이와의 유대감 형성을 위해서 아빠도 육아휴직을 하게 됩니다. 물론 모든 분들이 육아휴직을 쓰고 있진 않아요. 그런 환경이 안 돼서 그리고 눈치 보여서 못 쓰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 것 같은데요. 막상 이 아빠들께서 육아휴직을 쓴다, 썼다 하면 굉장히들 만족하시더라고요. 아이와 보낼 시간이 많이 없는데 이 시간이 정말 금 같은 시간이었다. 또 이렇게 우리 아이가 많이 찡찡대는지 몰랐다. 엄마의 위대함을 느끼게 되는 그런 시간이라고도 합니다. 그치, 엄마가 완전 수고하지. 이런 얘기를 하는 통상이 됐었지만요. 올해부터는 한 집에 있어. 1. 왜 그래요? 아, 밥 먹을 시간 됐네? 더군다나 이 좋은 제도를 사용하게 되면 아빠 육아휴직 보너스 제도의 월 상한액이요, 250만 원으로 인상이 됐습니다. 그 이후 최대 9개월까지는요, 급여의 40%까지 그 기준으로 지급이 됐었는데요. 올해부터는 50%로 또 인상이 됐습니다. 인상, 상향 이런 거 정말 좋은 단어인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이 상한액 120만 원에서 한 70만 원까지 받을 수 있는 거죠. 아, 참, 그리고요. 2019년 1월 1일 이전에 육아휴직을 시작하셨다. 그런데 이 2019년 1월 1일이 육아휴직 기간에 걸쳐 있다 하시면 그 이후 기간만큼은 인상된 급여 기준으로 또 적용이 된다는 점! 아빠랑 아기랑 많은 시간을 보냈을 때 아이가 절대적인 안정감을 느낀다고 하잖아요. 그래서 말인데요. 모든 아빠들이 이 육아휴직 보너스 제도 덕분에 더 많이 아이들과 시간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말인데요. 여보! 아무런 대답이 없습니다. 어쨌든 저희 남편 말고라도 다른 분들이라도 좀 이 기쁜 소식을 듣고 많이 많이 육아휴직 신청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육아하는 아나운서 유가나TV 임지수였습니다. 안녕!